네, 기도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자리에 불러 모아주시고 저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당신을 예배하기 원합니다. 어제 우리의 마음과 우리 틀어져 있던 중심들을 아버지 바로 주님 앞에 세웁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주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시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정말 주님께서 얼마나 영광스러운 분이신지 알려주십시오. 아버지, 혹 저희가 이 예배에 가벼운 마음으로 나왔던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내려놓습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당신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저희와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님, 주님, 아버지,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 가운데 열망을 주십시오. 당신을 예배하고 싶은 열망, 당신을 더 알아가고 싶은 그런 열망을 주십시오. 아버지, 눈을 감은 자가 있다면 다시 뜨게 하여 주시고, 마음이 상한 자가 있다면 주님께서 치유하여 주십시오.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 주님, 당신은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오 주님 당신은,
오 주님, 당신은 내 삶 구석구석까지 감찰하시며 나를 응원하시는 분, 내 길을 밝혀서 영원한 생명의 길로 인도하시며 나를 격려하시는 분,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 크고 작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크고 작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크고 작은, 크고 작은 갈등을 겪곤 하지만 항상 결국 당신을 선택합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유일한 고백의 대상은 오직 아름다운 당신뿐입니다. 나의 예배를 받으소서, 홀로 영광을 받으소서. 주여, 나의 주여.
네, 본문 말씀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10절에서 14절입니다. 로마서 1장 1절에서 3절, 10절에서 14절입니다. 제가 새 번역 성경이라 제가 혼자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이라고 말해야 하겠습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 하겠습니까? 그럴 수 없습니다. 우리는 죄에는 죽은 사람인데 어떻게 죄 가운데서 그대로 살 수 있겠습니까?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 예수와 하나가 된 우리는 모두 세례를 받을 때 그와 함께 죽었다는 것을 여러분은 알지 못합니까? 10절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죽음은 죄에 대하여서 단번에 죽은 것이요 그분이 사시는 삶은 하나님을 위하여 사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도 죄에 대하여서는 죽은 사람이요 하나님을 위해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죄가 여러분의 죽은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서 여러분이 몸의 정욕에 굴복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답게 여러분을 하나님께 바치고 여러분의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여러분은 율법 아래 있지 않고 은혜 아래 있으므로 죄가 여러분을 다스릴 수 없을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아버지, 이 시간에 당신이 원하시는 그런 말씀이 나눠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듣는 이로 하여금 그리고 말하는 이로 하여금 아버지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제목은 아 짜증나 내가 왜 해야 해입니다. 오늘 제목은 아 짜증나 내가 왜 해야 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주 화요학생 예배를 맡은 12학년 이예주입니다. 먼저 오늘 설교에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몇 번의 방학 동안 겪었던 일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오빠가 한 명 있습니다. 재작년에 졸업한 이 학교 선배인데요. 저는 우선 저희 오빠가 정말 좋습니다. 저희 오빠는 용돈을 줄 때도 있고 제가 학기마다 힘들어할 때마다 메시지를 보내주곤 합니다. 조금 더 힘내자는 메시지, 수고하고 있다는 메시지가 올 때면 저도 엄청 감동을 받곤 합니다.
그러나 남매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남매란 멀리 떨어져 있을 때 더없이 애틋하지만 가까워지면 어쩐지 썩 기분이 유쾌하진 않은 존재죠. 방학이란 저와 오빠가 한 달 넘는 시간 동안 매일매일 마주치는 시간인데요. 처음엔 너무 좋습니다. 하루에서 3일 정도는 너무나 행복하고 이제 오빠랑 얘기하면 너무나 즐거운데 이상하게 그 시간이 넘어가면 서로에게 긁히는 시간이 시작되는데요. 만약 제가 길 걷다가 넘어지면 옆에서 쯧쯧 혀를 찹니다. 그럼 저는 또 긁히고 거기서 뭐라고 하냐면 늘 봐봐, 늘 먼저 시비를 거는 거 오빠야. 혹은 아니 오빠 나한테 왜 이렇게 관심이 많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오빠가 또 한마디씩 보태고 결국 싸움이 되고 맙니다. 그리고 여러분 최종적으로 저희가 몸싸움 직전까지 갈 때가 있는데 그럴 때 마지막으로 긁는 말이 하나 있는데 알려드릴까요? 하, 논리로 안 되니까 또 힘쓰지. 이 말하면 최소 멸망 엔딩입니다. 진정이 안 돼요. 막 싸우고 이제 야, 너 지금 말 다 했어? 이러고 달려들면서 이제 완전 서로 때리고 난리 나거든요. 제가 한번 해봤어요. 근데 제가 나중에 돌이켜보니 저도 그렇고 원래 싸움할 때는 논리적인 척 싸우지만 사실 감정이 섞여 있어서 합리적인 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어쨌든 그렇게 싸우고 나서 엄마랑 이야기를 하는데 엄마는 저에게 항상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예주야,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길을 생각해봐. 넌 하나님의 자녀잖아. 오빠랑 싸울 것 같다. 그러면 네가 말을 아끼고 인내하고 긍휼함으로 대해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질문. 제가 이 말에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네, 그래도 <laughs> 제가 선배고 이제 회장이고 한데 이런 얘기를 나누긴 좀 부끄럽지만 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왜 참아야 돼, 엄마? 나이 많은 것도 오빠인데 참으려면 오빠가 참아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여러분도 꽤 자주 하는 이야기라 생각합니다. 무언가가 힘들고 고된 일이 수많은 반 친구들 중에 하필 나에게 맡겨지면 아, 왜 이 많은 사람 중에 하필 나야? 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세상의 눈으로 보면 그렇게 틀린 이야기도 아닙니다. 저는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여러분 호조란 영화 같이 보셨죠? 네, 독립운동가 분들은 너무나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그러나 저는 가끔 독립운동가가 나오는 일제강점기의 역사에 대해서 배우면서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있거든요. 독립운동가에게 무엇이 남았을까? 가끔 유튜브 광고로 독립운동가의 후손들이 어려운 환경에 지내니 후원이 필요하다는 광고를 본 적이 있나요? 실제로 한국 리서치 조사에서 독립운동가 가족의 75% 이상이 월 개인소득이 700만 원 미만이었대요. 또 총 개인자산 역시 한국 평균을 한참 밑돌고요. 스스로를 하층이라고 대답한 사람이 73%나 됐다고 합니다. 반면 친일파 후손들은 어떻게 살까요? 27% 이상 유학 경험이 있고 기업인, 교수, 의사에 속한 사람만 해도 50%가 넘었습니다.
저는 이걸 생각하면서 물론 그분들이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해주셨고 그분이 안 계셨으면 나라도 안 계셨을 테니 너무 감사하지만 그분들은 후에 이러한 모습을 보고도 독립운동한 것을 후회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정말 회의감이 깊게 들었는데요. 숭고한 일이 뭔지, 대의란 무엇인지, 그리고 혹 또 이런 일이 일어나면 그때 누가 독립운동을 하고 싶어하지? 결국엔 누군가가 일어서야지만 그게 나여야 하는 이유가 뭘까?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이 후에 가난하게 힘들게 살아야 할지도 모르는데 신념이 도대체 무엇이기에 내 안온함을 던져야 하지? 그것이 옳기 때문에 왜 그것이 옳을까? 결국 세상에 말할 수 있는 답도 이것입니다. 답이 없다는 것입니다. 독립운동가는 숭고한 존재이지만 왜 숭고한 존재이지? 사회 구성원을 존속시켜주기 때문에? 그런데 그걸로 내가 힘들고 아프면, 가난해지면 그게 무슨 의미인데? 대의니까? 대의가 뭔데? 남을 위하는 것? 그게 왜 필요한데? 답을 할 수 없게 됩니다. 내가 도대체 선한 것이 가치 있는 이유는 무엇이고 그것을 다른 사람 시선들 때문이 아닌 그것 자체로 실현해야 되는 이유는 무엇이고 그것이 왜 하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여야 하는지요. 그냥 착하게 보이고 남들 안 보일 땐 적당히 살면 안 되는 걸까? 왜 내가 해야 하는 걸까? 우리는 늘 남들보다 조금 더 편하고 조금이라도 더 낫고 더 잘 살기를 바랍니다. 그런 내 욕망은 삶 속에서 끊임없이 선택을 충동질합니다. 시킨 것을 피하고 싶고 남들이 잘못된 일을 해도 쓴소리를 뱉으면 내가 피해보니 입을 다뭅니다. 여러분은 그것이 어릴 때부터 수없이 배워서 죄인 것을 압니다. 그러나 죄에 대해서 굳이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찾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거 아십니까? 우리가 선을 향해 달려 나아가야 되지만 기독교인에게 선을 향해 달려나가는 것은 그것이 단순히 옳기 때문에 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요. 오늘 본문을 볼까요? 13절. 그러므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지체를 죄에 내맡겨서 불의의 연장이 되게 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여러분은 지체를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십시오. 6절 전체는 우리의 육신을 죽이고 하나님의 선을 따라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뭘까요? 6장 전체의 내용을 말하기 전에 5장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5장에서는 무슨 얘기를 했을까요? 5장 6절 우리가 아직 약할 때 그리스도께서는 제때 경건하지 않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7절 의인을 위해서라도 죽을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더욱이 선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감히 죽을 사람은 드뭅니다. 8절 그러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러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위한 자신의 사랑을 실증하셨습니다. 즉 하나님은 우리가 죄인이었을 때 제가 부모님 말에 주님 뜻대로 살기 싫은데요. 선을 따라가는 것은 비합리적이에요 라고 외칠 때 그때 여러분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 죄악된 저의 생각을 가진 저는 6장 20절에서 21절 죄의 종, 곧 마지막에는 죽어야 하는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저를 사랑하여서 구원하셨습니다.
5장 20절에서는 이렇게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는 주님을 만족시키고 옳은 일을 해야 하니까 선을 따르고 주님께 순종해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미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 그 구원으로 우리가 막 살아도 되는 겁니까? 바울은 아까 본문 말씀처럼 6장 1절 우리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러 있어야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우리는 구원을 받았으니 죄에 끊임없이 발버둥치고 옳은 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에 대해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옳으니까요? 아니요. 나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그분께 반응하고 싶어서요. 물론 반응하지 않는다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 끊어지지 않음을 바울은 로마서 8장에서 계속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정말 가장 아름다우시고 높으신 왕께서 여러분을 위해 아들을 내어주신 그 일에 대해서 아무런 감격도 느낄 수가 없습니까? 혹은 감격을 느낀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하겠습니까? 로마서 6장 오늘 본문 말씀처럼 여러분의 지체를 그리고 친구들과 함께 여러분의 몸들을 의의 연장으로 하나님께 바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저희 같이 생각하면서 오늘 설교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늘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했던 모든 죄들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고 늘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그 사랑에 보답하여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아버지, 저희가 삶을 살아갈 때마다 순간순간의 유혹들이 있을 텐데 그 유혹 가운데서 아버지 결국 당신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이 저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저희 삶을 바꿔주시고 저희 삶을 아버지 저희 삶의 목표가 당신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